아리야, 엄마 만나서 행복했어? 엄마는 우리 아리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했어. 아리 이제 숨쉬기도 편안하고 안 아프고, 응? 그렇지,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코피까지 났어. 엄마 아들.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건 우리 하나리라고 했지? 우리 강아지 마지막에 가스 차서 이게 뭐야. 아휴, 내 새끼. 아휴, 내 새끼 이게 뭐야. 엄마 새끼. 아휴. 강아지, 엄마가 진짜 진짜 사랑해. 아가, 아가야. 우리 하나리, 우리 씩씩하고 엄마 말도 잘 듣고 정말 정말 예쁜 우리 하나리. 엄마가 정말 정말 사랑해, 아리야. 하늘만큼 땅만큼 우리 아리는 세상에서 제일 반짝반짝한 보석이야. 그지? 엄마 보물. 아가, 어디 하나 안 이쁜 구석이 없네, 우리 애기. 아리야, <laughs> 우리 애기 너무 예쁘다. 아리야, 엄마 걱정을 하나도 하지 마. 알았지? 우리 아리는 우리 아리만 생각해 있지. 알았지? 먼저 간 형아 누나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신나게 산책도 하고 놀고 있어. 엄마 몇 밤 자고 갈 거야. 아리 보러. 알았지, 아리야? 우리 아들, 내 새끼. 아리야, 진짜 진짜 고마워. 아리야. 아리가 있어서 엄마는 너무너무 행복하게 살았어. 마지막까지 약도 잘 먹어주고. 우리 아리 어쩜 이렇게 착하니? 우리 효자 아들 어떻게 이렇게. 아가, 아리야, 우리 아들 이게 뭐야, 코피는. 에휴, 내 새끼. 엄마가 매일매일 아리 생각할 거야. 아리는 엄마한테 최고의 아들이었어. 알지? 우리 강아지? 엄마가 매일매일 아리 생각하고 매일매일 아리 만나는 날 기도하면서 엄마가 우리 꿈속에서 아리 맨날 만나자, 알았지? 어제 그 꿈속에서 아리가 이렇게 떠나려고 엄마한테 나타난 거였어? 그렇게 보여준 거였어? 아니기를 바랬는데 너는 진짜. 아리야, 엄마 사랑, 내 사랑, 아가, 우리 아리 엄마랑 꼭 다시 만나자. 알았지? 엄마가 아리 보러 갈게. 엄마 꼭 마중 나와요.